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1과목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13번 나갈 차례죠. 그래서 13번은 방화 구조에 대한 그 설명인데 틀린 거 찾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해설해 보면 요 방화 구조 보면 이 철망 모르타르의 바름 두께, 그래서 여러분이 철모라고 암기하면 좋겠죠. 철모는 바름 두께가 2cm 이상. 그 다음에 요 석고판 위에 시멘트 모르타르 시모, 그 다음에 회반죽이니까 회, 그 다음에 여기 타일을 붙인 거니까 타일. 그래서 시모회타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면 좋겠죠. 요거는 2.5cm 이상. 그 다음에 신벽에 흙으로 맞벽치기 한 거하고 방화 2급 이상에 해당되는 거는 다 방화 구조죠. 그래서 여기서 틀린 것은 1번에 철망 모르타르로서 바름 두께가 이게 1cm가 아니고 2cm 이상이 방화 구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1번이 바로 틀린 답이에요. 다음 2번에 석고판 위에 시멘트 모르타르, 그 다음에 회반죽 두께가 2.5cm 이상, 신벽에 흙으로 맞벽치기 한 것도 방화구조죠. 그 다음에 시멘트 모르타르 위에다가 요 타일을 붙인 것으로서 두께가 2.5cm 이상이면 방화구조죠. 다음은 14번 가죠. 자, 14번은 구획 화재에서 화재 온도 상승 곡선을 정하는 요 온도 인자에 대한 그 설명인데 옳은 것 찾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온도 인자 요 F는, 요 A는 개구부의 면적이에요. 제곱미터죠. 그다음에 요 H는 개구부의 높이로서 단위는 미터가 되는 거죠. 즉 개구부가 있으면, 창문 같은 거 있으면 요 단면적이 바로 A가 되는 거고 이 높이 요 놈이 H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AT는 실내의 전체 표면적이에요. 그래서 단위는 미터의 제곱이죠. 실내 전체 표면적인데 그래서 개구부 면적은 제외예요. 개구부 면적을 제외한 실내 전 표면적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온도 인자, 요 개구 인자는 뭐하고 비례해요? 개구부 면적에 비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개구부 높이에 비례가 되는 거죠. 또 온도 인자는 반비례 관계죠. 뭐하고? 실내 전 표면적의 반비례 관계죠.
그래서 옳은 거 찾는 거예요. 자, 1번에 보면 이 개구부의 크기, 그 다음에 개구부 높이의 제곱근, 루트 H의 비례 맞죠? 그다음에 실내 전체 표면적, 실내 전체 표면적의 반비례죠. 그래서 요 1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 다음은 15번 가죠. 자, 15번은 여러분이 가장 많이 기사 공부할 때 했던 화재 하중에 대한 그 계산 문제죠. 그래서 이 화재 하중이라는 것은 우리가 Q로 표기하는데 바닥 면적 1제곱미터당 가연물의 양을 화재 하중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화재 하중의 단위는 킬로그램 per 미터의 제곱이에요. 다시 말해서 바닥 면적 1제곱미터당 가연물의 양이죠. 그래서 이 화재 하중은 GT, 가연물의 총량에다가 가연물의 단위 발열량 곱해가지고 그걸 HA, H는 목재의 단위 발열량이죠. 그 다음에 A는 바닥 면적이에요. 그래서 이 H가 목재의 단위 발열량이니까 목재의 단위 발열량은 1kg당 4500kcal죠. 그래서 4500A로 표기할 수가 있고, 그래서 가연물의 총량에다가 단위 발열량 곱한 거니까 가연물의 전 발열량이 되는 거죠. 총 발열량. 그래서 여러분이 가연물의 총 발열량은 여기 중요한 것이 바로 킬로몰이죠. 자, 1km몰은 몰로 하면 몇 배예요? 킬로몰이니까 몰로 하면 이게 10의 3승이 되는 거죠. 그대로 식에 대입을 하면 돼요. 자, 4500A니까 바닥 면적은 가로, 세로, 높이. 지금 가로가 5m, 세로가 4m, 높이가 3m인 거죠. 그럼 이 바닥 면적은 5 곱하기 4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바닥 면적이에요. A. 그래서 전 발열량은 지금 1몰당 발열량이 9000kcal니까 지금 5km몰이에요. 그러니까 9000kcal per 몰이니까 요놈을 1km몰은 얼마예요? 10의 3승 몰이죠. 그러면 여기 5km몰은 몰로 하면 5 곱하기 10의 3승 몰이 되는 거죠. 그럼 1몰당 9000kcal니까 몰당 9000kcal에다가 5000몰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화재 하중은 500kg per 미터의 제곱, 즉 요 3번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화재 하중 구하는 이 공식, 요걸 꼭 여러분이 정리를 해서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다음 16번 가죠. 자, 16번은 프로판하고 메탄이 연소 시에 산소의 비율이 어떻게 되냐. 자, 이 프로판은 C가 3개고 H가 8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포화탄화수소, 이 포화탄화수소의 일반식이 CN에 H의 2N 플러스 2죠. 그래서 N이 1이면 뭐예요? 이게 메탄이라고 그랬죠. N이 2면 에탄, N이 3이면 프로판이죠. N이 4면 부탄, N이 5이면 이게 펜탄이죠. 그래서 메탄은 N이 1이니까 CH4예요. N이 2면 C가 2개, H가 6개. 프로판은 C가 3개, H가 8개가 되는 거죠. 부탄은 C가 4개, H가 10개. 그다음에 펜탄은 C가 5개, H가 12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프로판은 C가 3개, H가 8이죠. 요놈이 연소하면 CH로 구성된 건 전부 CO2하고 뭐가 나와요? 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 반응식 완결할 때는 맨 먼저 탄소의 개수, 두 번째는 수소의 개수, 세 번째는 산소의 개수를 맞춰주면 돼요. 자, 탄소 여기 3개죠. 그럼 여기 3몰이 들어가야 탄소가 3개죠. 반응 후도. 두 번째는 수소예요. 반응 전 8개니까 여기 4가 들어가야 8개가 되죠. 그다음에 산소는 반응 후가 6개, 여기 10개가 되는 거죠. 반응 후가 산소. 그럼 여기 5몰을 해줘야 산소가 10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메탄 CH4라고 그랬죠. 이거 산소하고 반응을 하면, 산화 반응을 하면 CO2하고 마찬가지로 물만 나오죠. 자, 먼저 탄소 여기 하나니까 맞죠. 두 번째 수소 여기 4개니까 여기 2 들어가야 수소가 4개 되죠. 그 다음에 산소예요. 반응 후가 여기 2개, 여기 2개에서 4개니까 여기 2몰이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러면 프로판하고 메탄의 산소의 비율은 5대 2죠. 이건 다시 말해 2로 나눠주면 2.5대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산소의 그 비율은 2.5대 1이니까 프로판이 메탄에 비해서 2.5배가 더 산소가 필요한 거죠. 다음 17번 가죠. 자, 17번은 다음 가로 안에 알맞는 말을 쓰라는 거죠. 자, 이 층수가 11층 이상인 건축물로서 몇 층 이상인 층의 바닥 면적 합계가 몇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의 옥상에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이 헬리포트, 헬기 착륙장이죠. 즉 헬리콥터 착륙장을 갖다가 설치해야 되냐, 그걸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 층수가 11층 이상인 건축물로서 요게 11층 이상의 층의 바닥 면적 합계가 1만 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헬리콥터 착륙장, 여러분이 옥상에서 이렇게 보면은 옥상에 이렇게 H자가 그려져 있죠. 여기가 옥상이라고 하면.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안전선 그려놓은 거, 이게 바로 헬리포트예요. 즉 헬기 착륙장이죠. 그래서 요거는 층수가 11층 이상인 건축물의 11층 이상의 바닥 면적 합계가 1만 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 설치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해설에 보면 옥상 광장에 설치가 나오죠. 그래서 그건 한번 여러분이 여러 번 읽어보시면 되는 내용이고요. 다음 18번 가죠. 방화구획 기준에서 10층 이하의 층은 요 자동식 소화설비, 자동식 소화설비라는 것은요, 요 스프링클러 설비하고 물 분무등 소화설비, 요거를 우리가 자동식 소화설비라고 하죠. 그래서 이 자동식 소화설비가 설치되면 기준 면적을 3배를 해줘요. 기준 면적의 3배. 자, 그러면 여러분이 방화구획 기준을 보면은요, 방화구획의 구획 종류는 면적별로 구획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층별로 구획하는 거, 그 다음에 용도별로 구획하는 거 세 가지죠. 그래서 요 구획의 단위는요, 10층 이하의 층은 바닥 면적 1000제곱미터마다 구획을 하는데, 자동식 소화 설비가 설치되면 3배라고 그랬죠. 3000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하면 되고요. 11층 이상의 층은 원칙적으로 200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을 하는데, 자동식 소화 설비가 설치되면 3배, 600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
그 다음에 요 11층 이상의 층이 불연재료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요, 바닥 면적의 그 기본적인 구획 면적이 500이에요. 그런데 자동식 소화설비 설치되면 3배인 1500제곱미터마다 구획하면 되죠. 자, 층별 구획은요, 3층 이상의 층과 지하층은 층마다 구획하는 거죠. 3층 이상의 층하고 요 지하층은 층마다 구획. 그다음에 용도별로 하는 것은 주요 구조부를 내화 구조로 해야 되는 그러한 용도의 부분하고 기타 부분하고 구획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구획을 할 때는 내화 구조의 바닥, 그 다음에 벽으로 구획하고요. 또는 각종 방화문 또는 자동 방화 셔터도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10층 이하의 층은 기본적으로 1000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을 하는데 자동식 소화설비가 설치되면 3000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하면 되죠. 그래서 4번이 바로 답이 되죠. 그다음에 19번 가죠. 자, 19번은 연소 생성물이 옳게 연결된 걸 찾는 거죠. 자, 이 PVC는 탄소가 이렇게 수소하고 결합이 되어 있고 계속 고리가 되어 있는 거죠. 이건 CL이 들어있어요. 이게 계속 계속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N으로 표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발생될 수 있는 가스는요, CO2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H가 들어있으니까 뭐 물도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CL하고 H가 있으니까 HCl, 염화수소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염화수소가 HCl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1번이 바로 맞는 거죠. 그러면 2번에 이산화탄소 CS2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것은 CO2하고 SO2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요 멜라민 수지는 시안화수소가 나올 수 있어요. 이건 별도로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유지류는 아크로레인, 요놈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연소시에 발생하는 가스 보면 요 일산화탄소는 인명피해에 가장 큰 역할을 하죠. 그 다음에 요 피 속에 헤모글로빈하고 결합을 해서 CO가 요 헤모글로빈하고 결합을 하면 요 산소 운반을 방해를 하기 때문에 사람이 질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이산화탄소 있죠? 요 놈이 화재 시에 가장 많이 발생이 되는데 자체 독성은 없는데 질식의 독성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아황산가스, 요건 황함유 물질이 그 연소할 때 발생이 되고, 그 다음에 요 황화수소 H2S는 마찬가지로 황이 함유된 물질이 불완전 연소에 발생하는데, 요 놈은 특징이 요게 달걀 썩는 냄새가 나요. 그 다음에 요 아크롤레인은 요 유지류가 연소할 때 발생한다는 거. 그 다음에 요 포스겐, 독성 가스 중에서는 가장 독성이 강한 거예요. 독성이 최고로 강하죠. 그래서 황함유 물질이 완전 연소하면 SO2, 불완전 연소하면 H2S가 발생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죠. 다음은 20번 가죠. 자, 다음 중 주요 구조부가 아닌 거. 그래서 이 주요 구조부는요, 머리글자 이용해서 내주기만 하면 바보지에서 요 내가 내력벽, 주가 주계단, 그 다음에 기가 기둥이죠. 바보지에서 요 바가 바닥, 보가 보, 지가 지붕틀이죠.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거 바로 4번 차양이 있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여러분이 쉽게 답을 찾아낼 수가 있고요. 다음은 21번 가죠. 자, 이 공동주택 중에서 요 발코니에 대한 설명인데 틀린 거 찾는 거죠. 그래서 발코니는 뭐 여러분이 베란다 뭐 이런 말도 하죠. 그래서 발코니에 뭐를 설치하냐면 대피 공간을 설치하는데, 이 대피 공간은 바깥의 공기하고 접해야 되는 거 맞죠? 그래서 대피 공간은 실내의 다른 부분과 유리창으로 구획될 것 같은데 요게 틀린 거죠. 다른 부분과 방화구획을 해야 돼요. 즉 화재 시에도 이 안에만 들어가면 안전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방화구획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2번이 바로 틀린 답이에요. 그 다음에 요 대피 공간의 요 바닥 면적은 인접 세대하고 공동으로 설치할 경우에는 3제곱미터 이상, 각 세대별로 단독으로 설치할 경우에는 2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피 공간 설치 기준을 보면은요, 대피 공간은 바깥의 공기하고 직접 접해야 되고요. 대피 공간은 방화구획으로 구획돼야 되고, 대피 공간의 요 바닥 면적은 인접세대하고 공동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3제곱미터 이상, 각 세대별로 혼자 사용할 경우에는 2제곱미터 이상. 다음은 22번 가죠. 자, 소형 소화기의 능력 단위. 자, 소형 소화기는 1단위 이상이면서 대형 소화기의 능력 단위 미만이죠. 그래서 요 소형 소화기는 1단위 이상이면서 대형 소화기의 능력 단위 미만이고, 설치 거리는 보행거리 20m 이내죠. 그래서 요 대형 소화기는 A급은 10단위 이상, B급은 20단위 이상, 설치 거리는 보행거리 30m 이내마다 설치하는 거죠. 그래서 대형 소화기 A급 10단위 이상, B급은 20단위 이상에서 소화기의 그 능력 단위하고 보행거리 여러분이 꼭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소형 소화기는 1단위 이상이죠. 그래서 1번이 요건 답이에요. 다음 23번. 대형 소화기의 그 분류 기준 중에서 틀린 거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요 대형 소화기의 그 분류는요, 포각물, 분할탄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면 좋죠. 포각물, 분할탄. 그래서 포각물 268. 우리 옛날에 도리직구땡 할 때 화토 그 5장 가지고 받아가지고 요 그 중에 3개 가지고 10 아니면 20을 만드는 게 바로 도리직구땡이죠. 그래서 포각물 268 이거 10을 못 만들죠. 못 짓고, 분할탄 235 2매조 349라 5난초 하면 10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짓는다고, 집을 짓는다고. 포각물은 못 짓고, 그래서 포각물 268, 분할탄 235. 그래서 포각물 268이니까 포는 20리터, 이거 맞는 얘기죠. 네, 강화액. 강화액은 얼마예요? 60이죠. 맞죠? 네, 분말은 얼마예요? 20 맞죠? 그럼 4번이 틀렸네요. 이산화탄소 50이죠, 이게. 그래서 4번이 바로 틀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대형 소화기의 기준 포각물, 분할탄. 포각물은 268, 분할탄은 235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면 안 잊어먹겠죠.
다음에 24번에 가죠. 자, 어떤 입자에 의해서 연소가스가 눈에 보이는가 이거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이 연소가스가 눈에 보이는 것은요, 이 연소가스는 대부분 탄소 입자죠. 그 다음에 이 타르 입자, 타르 입자는 이 검은색 액체 미립자예요. 그래서 요 탄소하고 검은색의 액체 그 미립자가 섞여 있어 가지고 연소가스가 눈에 보이죠. 그래서 요 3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 다음에 25번 가죠. 자, 25번은 건축물의 내부 마감 재료를 해야 할 곳이 아닌 것. 그래서 이 건축물의 내부 마감 재료는요, 거실의 벽, 반자에 실내에 접하는 부분, 여기는 불연재료 아니면 준불연재료 아니면 난연재료로 마감하게 되어 있죠. 근데 마감 재료의 기준이 없는 게 어느 부분이냐면 이 바닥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바닥 부분은 내부 마감 재료에 제한이 없어요. 그다음에 천장이나 그다음에 반자, 뭐 벽 이런 데는 그 내부 마감 재료를 반드시 불연, 준불연, 난연 재료로 해야 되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